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일단 간.
왕을 믿으세요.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.
아쉽지만 여기까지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가무 십일홍 지금입니다.
만개.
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음, 제법 간단하네. 아쉽지만 여기까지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다 같이 원더랜드 재미있게 신나게.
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. 조금 길어지는군요.
한창 좋은데. 콜렉티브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가무 십일홍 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음,
토끼씨, 우리가 이겼대요.